드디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길쭉한 게 철봉인 것 같은데 철봉부터 해볼까요? 눈에 보이는 것부터. 그러니까 뭐 푸대자루도 있고, 안에 이게 상자가 있기 때문에 칼질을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내 집. 아우 씨. 오, 철봉입니다. 이거 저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들어있네요. 완전 똑같네. 저희 집 문에 걸려 있는 거랑 약간 다른데? 약간 다른데? 약간 달라요. 약간 디테일이. 근데 뭐 전반적으로는 비슷합니다. 네. 철봉 할 수 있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에헤이, 참. 제품 이상이 없는지는 제가 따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게 기본적인 검수는 그 구매대행 업체에서 아주 기본적인 정도의 검수는 해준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일일이 물건을 다 뜯어보고 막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뭐 떨어졌어. 끝부분에 박스 테이핑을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씨. 오케이. 이 박스 오케이. 이 박스는 뭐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다 보진 않았지만. 그래서 이거는 좀 이따가. 아우씨. 아, 어제 아저씨가 얼마나 힘드셨을까. 허리 나갈 것 같아요. 아. 자, 이거 이제 한번 볼게요. 얘는 뭐냐면, 자, 이게 작은 박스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이렇게 돼 있네요. 생각보다 되게 크다, 이게 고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그죠? 이제 이렇게 철봉이 있으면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여기 광배근보다 이 전완근이라 그러죠. 이 팔뚝이 힘이 빠져가지고 이걸 이제 못 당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이걸로 이렇게 걸은 다음에 하면 이게 확실히 당기기 좋겠죠. 근데 이게 좀 스펀지가 있어서 두꺼워서 이게 좀 잘 안 걸리는데, 보통 철봉이나 일반 철봉이나 아니면 그 바벨 같은 거를 들을 때는 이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중국 냄새가 나고, 이거 양쪽인 것 같아요. 양쪽 이렇게. 되게 무식하게 생겼다 이거. 근데 이거 비슷한 거 한국에서 지금 거의 15,000원대 팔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공원이나 우리 요새 홈트레이닝이나 이제 그 street workout 같은 거 많이 하는데 뭐 그런 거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이렇게 데드리프트 당기는 거나 로우 같은 거 할 때 많이 하죠. 제가 무슨 힘콩도 아닌데 운동기구 <laughs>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얘는 고리가 약간 무식한 느낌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마지막 상자입니다. 이거는 뭔지 알겠어요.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자, 아이고, 아이씨. 보이시죠? 이게 뭐냐? 이게 세 가지 색상이에요. 이 색깔. 허리 아프다. 이 색깔. 이렇게 세 가지 색깔. 오렌지색, 하늘색, 빨간색. 예. 저희 채널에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게 샘플을 좀 받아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뭐 맞죠. 샘플을 받아봐야 보고 하는 게 이제 정확하긴 한데, 제가 왜 안 하고 했냐면 뭐 시간이나 이런 문제도 당연히 있겠지만, 일단 이거랑 똑같은 걸 파는 데를 제가 대강 우리나라에서 서칭을 했어요. 그래서 아, 얘네가 이 물건을 떼왔겠구나 싶은 데다가 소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크게 철봉 같은 경우도 제가 쓰는 거랑 거의 유사한 그런 제품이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이거는 뭐냐면 스트랩인데요. 스쿼트 같은 거 할 때 무릎을 이제 잡아주는 거죠. 이거는 뭐 앉아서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의자를 잠깐 갖고 올게요. 네, 이거는 앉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뭐 다른 회사 제품을 쓰고 있긴 한데 좀 비싸요, 걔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감아주죠. 이렇게 해서 감은 다음에 한번 이렇게 X자로 감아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찍찍이를 붙이면 스쿼트 할 때 딱 잡아주죠, 얘가. 그래서 고중량 진짜 뭐 100kg 이상 되는 거 할 때 여기가 무릎에 압박을 좀 덜 느끼고, 그래서 저는 이걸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확실히 이걸 하면 스쿼트 중량이 1, 20kg는 금방 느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거 찍찍이 없는 제품 쓰고 있거든요. 근데 찍찍이가 있는 게 좋네요. 제가 항상 불편한 게 찍찍이가 없으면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걸 여기 속에다 이렇게 막 집어넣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세 가지 색상으로 주문을 했고, 이게 제가 체육관에서 운동할 때 쓴 제품이고, 얘는 브랜드 제품이죠. 얘는 뭐 하빈저라고 헬스용품 좀 유명한 업체 제품인데요. 가격이 한 몇 배 차이 나요, 사실. 근데 걔네도 어차피 다 OEM이기 때문에 다 중국산이에요. 자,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두세 배 차이 납니다, 가격이. 근데 두께, 이 넓이는 비슷하고 길이는 얘가 2m예요. 얘가 180cm고, 뭐 길면 사실 좋아요. 많이 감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찍찍이가 있으면 좀 짧아도 돼요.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면, 얘를 한번 감아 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거 마감을 이게 20cm 이상을 이렇게 끝을 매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제 스쿼트 같은 걸 할 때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어차피 마지막에 마감을 할 때 한 20cm 날라가요. 그래서 찍찍이가 있으면 조금 짧아도 사실 커버가 되긴 하죠. 뭐 이렇게 자세한 사항까지는 뭐 제 채널에서 이렇게 <laughs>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렇게 하는 거. 그래서 이 제품은 봤을 때 그냥 딱 제가 예상했던 그런 제품이고, 뭐 벨크로 품질도 괜찮은 것 같고, 얘는 괜찮네요. 여러모로 얘가 괜찮고, 철봉도 뭐 그냥 저런 철봉이야 진짜 뭐 그냥 되게 평범하죠. 그렇게 문제가 없는데, 지금 얘는 좀 내가 처음 봐서 그런가 왜 이렇게 무식해 보이지? 아, 고리가 이렇게 커? 그리고 이게 이걸로 제가 한번 헬스장에 가서 체육관에 가서 한번 써봐야겠어요. 이걸 실제로 턱걸이나 뭐 거에 도움이 되나. 방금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철봉에다가 한번 걸어봤거든요. 이게 보면 얘한테는 이게 지금 좀 빡빡하죠. 왜냐면 실제로 철봉에 이렇게 스펀지가 안 껴져 있죠. 우리가 보통 공원이나 아니면 체육관에 있는 철봉은 이렇게 굵지가 않아요. 보통 지금 얘 정도, 스펀지 없는 정도 굵기거나, 자, 보면 얘는 너무 얇아요. 지금 얘는 너무 얇고, 보통 요 정도 굵기라고 치면 얘가 지금 거의 아귀가 맞죠? 이렇게 하면은, 그죠? 보통 역기나 철봉 굵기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여기에 안 맞아서 이게 좀 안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 정도에 맞으면, 여기 말고 여기 맞으면 괜찮겠네요. 여기 실리콘 같은 걸로 코팅이 돼 있어서 이게 막 돌아가지 않고 뭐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안에 이렇게 스펀지로 마감도 돼 있고, 저렴하게 만약에 올리면 충분히 사서 쓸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언박싱이 잘 된 것 같고요. 크게 제품에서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대행업체에서 어느 정도 검수를 해준 것 같고, 수량도 대부분 맞는 것 같고, 얼핏 봐도. 일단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과연 그러면 이거를 수입하는 과정 같은 거, 대행업체는 어디를 이용했고, 통관은 어떻게 했고, 세금을 얼마나 냈고, 배송비 얼마나 냈고, 이런 것들이 아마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왜냐면 저도 굉장히 궁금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신사임당이 알려준 대로 했기 때문에 고민 없이 그냥 했는데, 아마 혼자서 처음 만약에 중국 업체 거 소싱을 하려고 하시면 좀 많이 힘드시겠죠? 많이 좀 어려움을 느끼시겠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 모든 과정, 제가 처음 1688 들어가서 제품 선택하고 그걸로 대행업체에다 맡기고 통관 처리하고 뭐 택배원분한테 받기까지 총 과정을 좀 깔끔하게 좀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고 전반적인 프로세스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박싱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상세 페이지에 올릴 만한 사진 찍고, 네, 제 사이트에다 올리고 하는 일이 남은 것 같아요. 사실 그 일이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뭐 신사임당이나 두이님한테 많이 물어보면서 진행하는 모습도 계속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